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군중이 배불리 먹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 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배는 이미 무태서 여러 스타디온 떨어져 있었는데 마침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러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분께 엎드려 절하며 스승님은 참으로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호수를 건너 겐네사렛 땅에 이르렀다. 그러자 그곳 사람들이 그분을 알아보고 그 주변 모든 지방으로 사람들을 보내어 병든 이들을 모두 그분께 데려왔다. 그리고 그 옷자락 솔에 그들이 손이라도 대게 해주십사고 청하였다. 과연 그것에 손을 댄 사람마다 구원을 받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우리는 모세에 관련된 한 가지 에피소드가 아론과 또 미리암 사이에 일어나 있다는 것을 일독서를 통해 듣게 됩니다. 모세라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가장 겸손한 사람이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이제 인간적이고 사회적인 겸손을 말하는 게 아니죠. 저 사람 겸손의 그런 차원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이제 가장 겸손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인간다운 인간이라는 거죠. 인간의 모범, 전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세를 본받아야 한다는 거죠. 저렇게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아론과 미리암이, 특히 미리암이 이제 모세에 대해서 이제 비방하는 거죠. 근데 살다 보면 뭐 완벽하고 완전한 사람은 없잖아요. 모든 면에서. 그것도 각자의 어떤 도덕적 기준이 있을 수 있죠. 보편적인 기준도 있지만 이제 각자의. 그런데 내가 보기에 지도자가 내 기준에 못 미치는 거죠. 그래서 지도자에 대한 비방이 결국에는 그 공동체 전체를 이제 분열시킬 위기에 이를 수도 있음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세가 전하는 것이 하느님의 말씀과 뜻에 부합하는 것이라면 그의 인간적인 어떤 선택이나 결정이 내 기준에 못마땅하더라도 전체 공동체를 위해서 사소하다고 여길 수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그 모세 리더십이 흔들려서 만약 그 공동체가 분열된다면 이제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그 하느님의 백성, 모세를 통해서 계약 맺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일은 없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그러합니다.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모세가 겸손하고 순종하는 사람이었다, 하느님과 직접 대면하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복음에서는 이제 그 하느님이 직접 사람이 되어 나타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모세라는 중개인을 거치지 않고 직접 우리와 대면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새벽에 이렇게 호수 위를 걸어오는 어떤 형태를 봤을 때 여러분들도 다 이제 유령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귀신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마음은 뭐든지 내가 두려워하거나 내가 욕망하는 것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초보 운전자들이 저도 제가 무서워요 이러면서 이렇게 뒤에 푯말이나 이렇게 표지판 붙이잖아요.
그래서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운전하는 거죠, 마음을. 근데 이 마음을 잘 우리가 다루어야 하는데 우리의 욕망에 사로잡히거나 우리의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우리의 마음이 없는 걸 만들어내요. 두려움과 욕망의 대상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죠. 사실이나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욕망에 쌓인 사람이나 두려움에 쌓인 사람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못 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밤에 술에 취해서 자기 집으로 돌아오다가 조그만 정원이 있는데 거길 지나가는데 밤이니까 뭐 흐릿하고 이러니까 술 취한 상태니까 더군다나 여기 뭐 뱀이 꿈틀꿈틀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냅다 놀라갖고 옆에 있는 삽이 있길래 그냥 그거를 내리치고서 뱀을 죽이고서 어우 다행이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가봤더니 뭐가 있어요 거기에? 고무호스가 이렇게 있는 거죠. 분명히 뱀이었는데 뭔가 두려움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못 본 거죠. 그래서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건 항상 이렇게 이런 힘이 있어요. 우리 마음이. 이걸 창조의 힘이라고도 해요. 이렇게 만들어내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내야 할 것은 이제 하느님을 닮은 우리의 인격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우리 마음 자체가 이렇게 하느님을 닮을 수 있게 이렇게 우리가 그 창조력을 잘 사용해야 되는 거죠. 지혜롭게 선용해야 하는 겁니다. 제자들이 유령을 봤어요. 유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마음이 지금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못 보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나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가 보통 용기라고 하는 거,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은 이 용기를 어떻게 말했냐면 만용과 비겁의 중간이라고 얘기했어요. 중도, 중용. 그러니까 아무 때나 막 그냥 뭐 죽음의 위험이 있는데도 그냥 막 나서고 막 이렇게 스스로 위험을 자초하는 거, 그 용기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만용이라고 말하는 거죠. 쓸데없이 이렇게 위험을 감수하는 행위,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마땅히 내가 이걸 감당해야 돼요. 이 일이나 이 상황이나 이 사태를 내가 감당해야 되는데 비겁하게 숨지 말라는 거예요. 뭐예요? 나서야 될 때 나서고 나서지 말아야 될 때 나서지 않는 거죠. 이게 용기라는 거죠. 이게 겸손이기도 해요. 이게 순종이기도 해요. 하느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면 나서야 될 때 나서야 되는 거예요. 비겁하게 숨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하느님께서 그게 중요한 일이 아닌데도 막 나서요. 막 나서. 하느님 그거 그러지 않아도 돼. 미리암과 아론이 막 나서는 거죠. 만용을 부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용기를 내는 것, 겸손하게 순종하는 것은 같은 덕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다라는 말이 되게 중요한데, 나다라는 말은 하느님의 이름이기도 하잖아요. 야훼라는 뜻이에요. 이 뜻이 야훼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있다, 나는 있게 한다, 나는 있을 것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기를 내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기 때문에? 하느님은 나다이신 분이고 우린 누구이기 때문에? 그 나다이신 분을 닮은 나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들 다도 나다이시죠? 여러분들도. 누구세요, 여러분? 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나가 누구냐는 거죠. 하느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느님을 닮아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다이신 하느님을 닮아가는 게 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용기를 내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벌어지건 어떤 사태가 일어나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과정이 되는 거죠. 누구랑 함께 있으면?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하느님과 함께 있으면 그 모든 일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우리에게 축복이 되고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깨닫거나 믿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이 두려움과 욕망에 사로잡혀 있으면 이제 엉뚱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우리 마음이 항상 그렇게 하느님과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을 창조해 갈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을 역경과 시련이나 고난을 경험하더라도 항상 나다이신 하느님과 함께 그분을 닮아가는 우리의 경험이나 체험으로서 오히려 은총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잠시 묵상하겠습니다.